국민의힘 내부 상황이 얼마나 엉망인지 동아일보가 중요한 보도를 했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가 23일 원외 당협위원장들과의 간담회에서 이같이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4일 복수의 당 관계자에 따르면 권 원내대표는 전날 당협위원장 40여 명이 모인 비공개 회의에서 1시간 반 동안 탄핵, 조기 대선 국면에서의 당 기조를 설명했습니다. 권 원내대표는 자기들 여론조사에서 이 대표의 지지율이 40% 넘는 게 나왔을지도 모르지만 현실은 33에서 36%에 갇혀 있다면서 아직 우리가 대선 준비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당은 인용은 인용대로 기각은 기각대로 준비해야 한다. 설령 대선 와도 해볼만하니 너무 비관적일 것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제정신이 아니군요. 이 부분은 이미 1타 강사의 정확한 분석으로 우리 지지층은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도.
이제 이 사람들이 이 국힘당 쪽이 이 여론을 믿고 이걸 더 끌고 가고 싶은 거지. 그래서 계속 오랫동안 훈련된 전화부대들이 지금 전화를 받고 있는 거예요. 전화로 이렇게 응답을 해야 ARS든 이제 면접조사든 여론조사 지지율이 높게 나와야 이제 헌법재판소가 탄핵을 기각한다. 이것 때문에 이 메커니즘이 계속 가해지고 있는 거예요.
음.
언제 다시 나타나냐 하면 탄핵 인용이 되고 나면 60일 안에 대선이에요.
아.
탄핵 인용이 되고 나면 더 이상 전화를 받을 동인이 없어.
어.
그때가 돼야 진짜 여론 흐름이 나타나는데 나는 이 탄핵을 반대하고 계엄까지도 지지하는 세력은 25% 내외로 봐요.
뭐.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아.
그리고 이제 이렇게 여론조사 흐름이 나타나니까 소위 그 민주당의 뭐 차기 주자 뭐 이런 분들이 민주당이 국민의 마음을 못 얻고 있다, 민심이 떠나고 있다, 뭐 압도를 못 하고 있다 이러면서 치고 나오는 거잖아요.
네.
이게 다 같은 메커니즘에 같은 나무에 달려있는 가지들이거든.
네. 아.
주관적 정치 성향 빈도나 이런 거로 우리가 짐작은 할 수 있는데 이걸 확고한 증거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가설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 네네네.
이 여론조사는 지표만 변하는 것이지 실제 민심에는 아무 변화가 없다. 계엄 선포 이후 지금까지 실제 민심은 아무 변화가 없고 그 총선 전에 우리 여론조사 볼 때 그랬잖아요. 총선 전 마지막 조사에서도 모든 여론조사를 종합하면 35대 60에서 총선을 치렀어요.
음.
그런데 이제 지역구 후보 득표율은 5.6%가 차이가 났잖아요. 그러면서 압승한 거거든, 민주당이.
네.
근데 그 5.6% 차이라는 게 결국은 박근혜 탄핵을 겪으면서 그쪽 콘크리트 지지율이 5% 정도 감소해서 그 차이가 난 거예요. 4년 전보다 5% 차이가 난 거지.
어.
이번에 어떻게 나타날 거야? 대선 흥미로워요. 나는 5% 정도가 더 무너졌을 거라고 보는 거예요. 이제 차마 국힘 정치인들은 믿고 싶지 않겠지만 저는 주로 2030 남자를 포함해서 70대 남자, 여자, 70대 이상과 2030 남자층에서 많이, 많이 무너졌을 거다.
네.
그렇게 봐요.
어.
네, 공감합니다. 국민의힘은 정당이 아니라 기득권에 집착하는 이익 집단입니다. 기득권을 지킬 수만 있다면 탈법, 편법, 불법도 서슴지 않는 이익 집단이고 그래서 극우와도 손을 잡는 것이고 내란 수괴를 두둔하는 일에도 거리낌이 없는 것입니다.
또한 내일 헌재에서 열리는 최후 진술에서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이 무엇라 할지, 국민의힘은 그 진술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일지 궁금합니다. 그걸로 국민의힘이 보수 정당인지 자기네 이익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수구 카르텔의 한 축이고 초법적 이익 집단인지 확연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현재 지지율이 빠지는 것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쪽 지지층도 지쳤기 때문입니다. 보통 하나의 이슈로 정치 고관여층이 풀로 결집하는 것은 45일을 넘기기 어려운데 윤석열 체포 뒤 풀로 결집했던 국짐 지지층의 나사가 하나씩 풀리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번 기회에 가짜 여조의 소가 철저하게 무너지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